예, 전국의 삼만 탈민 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 망김입니다. 트위터에 새로운 통신 기록 교신록 영상이 떴습니다. 그리고 로그가 다른 맵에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 소식과 다른 소식 몇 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르코프 레카 구난전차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과 유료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전에 레이더 이벤트 때 공개된 것과 비슷한 영상이 트위터에 공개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소리가 깨져서 시끄러우니까 그냥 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용만 보면요, 로그끼리 통신을 하고 있는데요. 나오는 이름들이 죄다 로그입니다. 라쿤, 스네이크, 부두까지 해서 죄다 로그의 일반 이름들이 나오고 있고요. 첫 번째 통신에서는 제재소에서 누구를 찾고 있다고 나오고, 스네이크는 커스텀즈 크랙하우스, 아마 인텔방 건물 같은데 거기서 뭔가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왜 핸드폰 따위를 찾고 있냐는 말에 나이츠가 그러라고 해서 그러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그닥 중요하지 않은 내용들도 나오는데, 뭐 담배를 털었는데 빅파이프가 좋아하겠군이라고 하는 내용도 나와서 뭐 이름대로 담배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고요. 니값 하는 거죠. 그리고 뭐 호수 지역을 통제하고 있다는 내용 뒤에는 지원을 보낼 테니 거기서 대기하라는 말도 나옵니다. 자, 이 공지 이후에 현재 커스텀, 우드, 쇼어라인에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로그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등대맵에서는 원래대로 나오고 있고요. 스폰 위치는 정확하게 짚을 수는 없지만 패치 내역에서 보면 우드와 커스텀즈에서는 일반적으로 scav가 스폰하는 곳에서 같이 스폰하는 걸로 일단 나오고 있고요. 쇼어라인의 경우에는 기상 레이더 주변에서 스폰을 하는 걸로 기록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디서 스폰하냐면요, 우드의 경우는 맵 외곽의 scav 벙커 쪽 있죠. 거기서 나왔다는 말이 있고요. 뭐 그 외에도 일반적으로 scav가 스폰하는 기지들 있죠. 그 다 대량 스폰하는 곳들 위주에서 나오도록 확률은 잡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 밝혀진 건 아니에요. 근데 현재 영상으로 나온 거는 저 위에 scav 벙커 쪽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 교신록에서도 호숫가를 뭐 지키고 있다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북쪽 호수 웅덩이를 말하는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커스텀즈의 경우는 신골조와 구골조 근처에서 스폰이 됐다고 합니다. 영상에서도 크랙하우스를 뭐 뒤지고 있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아마 그쪽이 맞는 것 같고요. 쇼어라인이 살짝 골 때리는데요. 쇼어라인은 기상 레이더에서 스폰을 해서 해안가 쪽과 그 위에 발전소 근처에서까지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얘들이 뭐 등대맵에서 그렇지만은 스폰을 하고 나서 순찰을 돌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멀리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쇼어라인 중앙선을 통과하실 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 보스 스폰이랑은 겹치지 않게 나오는 걸로 보고 있는데요. 커스텀즈는 근데 아마 이게 르샬라랑 스폰 위치가 겹치는 걸로 보여가지고 동시 스폰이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실제 동시 스폰이 되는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잠수함 패치 내역을 보니까 쇼어라인과 우드는 두 명에서 세 명씩 세 그룹까지 나올 수 있다고 적혀있고, 커스텀즈는 세 명 그룹 한 개만 나온다고 합니다. 커스텀즈는 뭐 최대 세 명이고 다른 맵은 최소 두 명에서 최대 아홉 명까지 나온다는 건데요. 등대랑 마찬가지로 그 숫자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문제는 사실 난이도예요. 등대에서 우리가 보던 로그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인식 범위가 너무 길어요. 등대 맵은 하수 처리장이 담벼락으로 둘러쳐져 있어서 그나마 괜찮았는데 우드라던가 쇼라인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엄청 멀리서도 총을 맞을 수 있습니다. 뭐 얘기 나온 걸 보니까 현재 이백 미터 밖에서 헤드샷을 맞았다는 글도 하나씩 보여서 사실상 셔터맨이 여러 명이 뭉쳐서 돌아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맵은 그냥 사거리가 길다라고 끝나겠지만은 커스텀즈 같은 경우는 신골조에 스폰을 하게 되면 고정식 유탄 발사기를 쓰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 등대맵에서 그렇잖아요. 유탄 발사기 자꾸 쏘죠. 그래서 멀리서 유탄 맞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선공을 맞냐 안 맞냐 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벤트라고 해도 로그는 로그라서 여전히 유색은 선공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가까이 가거나 순찰 범위 안에 들어가면 경고 후에 총을 맞게 된다고 하고요. 유캐브와 베어는 선공을 당합니다. 예, 에이아이는 아닌 것 같지만 유캐브와 베어는 선공을 당해요. 제가 저번 루블 회수 이벤트 때 이어서 대박 이벤트가 나와야 현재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나마 꺼내든 카드가 이거라니 라고 실망을 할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로그는 좋은 경험치 원이기도 하고요. 돈도 꽤 벌리는 에이아이 봇입니다. 다만 문제는 로그를 상대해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cultist 마냥 천재지변급 비명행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문제네요. 또 다른 예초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또 이번 이벤트로 로그작 하는 거를 연습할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글쎄요, 이걸로 연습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맵이 너무 다르잖아요. 그래서 패턴도 좀 다르기도 한데다가 로그작은 등대 맵에서 연습하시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 싶네요. 제 생각에는 등대 맵의 로그는 건물 안에 구조물 사이에서 이제 싸우다 보니까 약간은 서로 각이 너무 좁고 거리가 잘 좁혀지지 않죠. 거의 마주보고 head-on을 하고 싸운단 말이죠. 근데 넓은 맵에 나오는 로그는 약간 뭐 옆치기를 한다거나 해서 좀 더 다양하게 싸우거나 튈 수 있는 각이 있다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야가 길기 때문에 가능하면 야간에 아주 장거리 아니면 초근접에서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간에도 스폰율은 삼십 퍼센트로 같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이벤트가 나왔을까요? 곧 있을 등대 확장 빌드업 때문이겠죠. 누가 봐도. 등대 확장이 되면은 로그 보스들이 나온다고 했는데 걔네들을 위한 전야제 이벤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교신록에도 보스로 이미 공개가 된 나이츠와 빅파이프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어떤 배경 스토리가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하도 뭐 앞전 이벤트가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뭐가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그들이 핸드폰을 찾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고요. 주변 지역을 통제하면서 지원을 기다린다는 말이 나옵니다. 후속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뭐 그거보다는 핸드폰을 왜 찾고 있는지가 더 궁금하거든요. 이거 관련해서는 전부터 있던 뇌피셜이 하나가 있긴 합니다. 로그 보스 중에 하나인 버드아이가 있죠. 그 스나이퍼처럼 생긴 보스. 얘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 무전기가 달렸다는 점과 현재 타르코프에 나오는 이제 가방들, 보스들이 가져 나오는 그 특징적인 가방들은 다 루팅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무전기 가방을 털 수 있지 않겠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등대지기 상인을 지키는 스나이퍼가 있을 것인데 이 스나이퍼를 찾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는 점, 그리고 니키타가 과거에 통신 역탐지를 통한 색적 기능을 넣을 수도 있을 거라고 얼핏 언급한 점 때문에 나온 뇌피셜인데요. 로그 보스들의 휴대폰이나 통신기기를 뭐 군사장비로 역탐지를 해서 위치를 어느 정도 추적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뇌피셜입니다. 약간 듣기만 해도 과몰입 뇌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따로 안 해드린 겁니다. 여하튼 이 폰에 뭐가 있는지 뭐 이야기가 이후에 나오겠죠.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 그 외에 짧은 소식들 보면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저번 이벤트 누가 누가 최고 흑우인지 랭킹을 보여줬습니다. 이거 약간 매기는 것 같긴 한데 누가 누가 돈을 많이 갖다 바쳤냐를 랭킹을 공개를 했는데 이게 진짜 보상이랍시고 올린 건가 싶어요. 예. 그 다음으로는 테라피스트 이어서 프라포의 전신 원화도 공개가 됐습니다. 예. 대체 왜 공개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진짜로 인레이드 상인으로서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만들 건가 싶은 생각인가 싶어요. 준비를 한다고 말만 하던 게 뭐 나올 수도 있겠죠. 예, 뭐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G 삼십육의 애니메이션도 드디어 일부 공개가 됐습니다. 애니메이션이 공개됐다고 해서 바로 등장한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아마도 등대 확장 패치할 때 추가가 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스트리트 맵 정도 돼서 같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스펙으로 봐서는 크게 막 엄청 기대되진 않지만은 뭐 오랫동안 나온다고 말만 하던 놈이니까 조금 기대를 해보도록 합시다. 계속해서 초기화 여론이 죽지가 않았습니다. 유튜버 노이스가이가 터피라는 사람으로부터 받은 제보가 있다는데요. 그 제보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시즌이 육에서 칠 개월 유지된 건 사실이지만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시즌의 길이는 증가하는 경향이 있었단 말이죠. 단 최근 다섯 번의 시즌에서는 점점 짧아지는 경향이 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경향성으로 봤을 때 이번 시즌이 약 백사십팔 일 정도 유지될 거로 본다는 견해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번 달 오월 구일 월요일 정도에서 초기화가 될 수 있다는 뭐 계산을 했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뇌피셜이고 가볍게 들어 넘기시면 됩니다. 저는 여전히 등대 패치 때 초기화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등대 맵이라는 게 워낙에 어느 정도 장비 수준이 돼야 여러 가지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잖아요. 등대지기를 만나려면 입장 아이템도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초기화를 해버리면 등대지기 테스트를 해보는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것도 아 그래서 좀 초기화를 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스트리트 맵이 나올 때쯤에 초기화를 할 것 같긴 합니다. 그게 언젠진 몰라도 저는 여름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뇌피셜도 뭐 안 먹히는 경우가 어떤 때냐면 스트리트 맵이 준비가 너무 안 돼가지고 올해 말이나 공개가 가능하다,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당장 초기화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달에 초기화할 확률은 약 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고 생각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로그 이벤트가 초기화 직전 이벤트다, pre-wipe 이벤트다라는 말에는 저는 동의를 하지 않고요. 등대맵 확장 패치가 곧 있을 거라는 증거는 맞습니다. 등대 확장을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 뉴스 단신 여기까지입니다. 로그 사냥을 하시던 사냥을 당하시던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연휴 동안 해볼 만한 게 나왔으니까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새로운 뉴스가 뜨면 다시 레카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